최택용의 십오 대 약속. 최택용의 십오 대 약속은 다음의 여섯 가지 대주제를 바탕으로 한 열다섯 개의 세부 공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섯 가지 대주제로는 부울경 메가시티의 중심인 기장군, 골목 상권까지 행복한 기장군, 보육도 교육도 든든한 기장군, 문화관광도시 기장군, 재해로부터 안전한 기장군, 사람과 동물이 더불어 행복한 기장군입니다. 다음은 최택용의 십오 대 약속입니다.
기장군 교통체계 일대 혁신을 위한 정책, 정관선 기장선 유치를 위한 활동으로 지난해 정관선 범군민추진위원회를 발족하였고, 부산시장과의 두 차례 간담회를 통해 가능성 타진 및 본격 추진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국무총리실의 제안서 제출 및 국토부 관계자와의 간담회 개최 등 적극적 유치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도로 계획자문단 및 특별추진팀을 구성하겠습니다. 오시리아 관광단지에서 발생하는 통행량의 분산 처리를 위해 반송터널을 건설하여 외부순환 고속도로로 연결하고 광안대교 접속도로로 연결하여 외부순환도로 네트워크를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아이오티와 아이씨티를 결합한 인공지능 센서 설치로 쾌적한 교통 흐름을 구현하겠습니다.
동네마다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해 가계지출 절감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기장군 전역에 공공 와이파이를 구축하여 사회 취약계층의 정보격차 해소 및 데이터 사용량이 많은 청소년 청년층의 통신비 절감을 이루어내겠습니다.
골목상권 소상공인 살리기와 기장경제의 활력을 위해서는 우리 동네 소상공인의 소득 증대를 위한 지역화폐를 활성화하고 기장군 상권 중심의 상권관리 및 소상공인 지원정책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해양수산을 기반으로 한 항노화 헬스케어 산업 육성에는 기장군의 풍부한 해양자원을 활용한 해양 항노화와 웰니스 체계를 구축할 것이며, 대한민국 최초의 해조류 스마트팜을 기반으로 한 화장품 및 미래식량 생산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농어민 소득 증대와 스마트팜 혁신밸리를 조성하겠습니다. 농민 어민 기본소득제를 추진하고 농촌, 산촌, 어촌의 군 대체복무제와 스마트팜 전문 교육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청년 세대 유입을 위해 고부가가치 신농업 창업 및 주거공간 구축과 수요자 중심의 생산체계를 갖추고 생산, 유통, 판매시설을 스마트화하겠습니다.
긴급한 상황 시 클릭 한 번으로 우리 아이 안심돌봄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유아에 한해 당일 즉시 이용 가능한 긴급 아이돌보미를 파견할 수 있게 하고, 긴급돌봄 매칭앱 개발로 당일 긴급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제도와는 달리 선 서비스 제공 후 행정 절차 시행으로 편의성을 높이겠습니다.
교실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교육으로의 변화와 체험형 교육 강화를 위해서 티큐브 내의 사 차 산업혁명 교육 테마파크 운영을 추진하고 직업체험관 및 창업교육과 창업지원센터 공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인문학 놀이터인 후마니타스 월드를 도입하겠습니다.
교육 예산 확보로 다음과 같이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형 혁신교육 운영학교를 지원하고 학교에서부터 배리어 프리를 실현하여 장애로 차별받지 않는 교육 환경을 구축하겠습니다. 취약계층의 교육 바우처를 제공하고 다양한 컨텐츠가 있는 초등 돌봄 교실 운영을 추진하겠습니다. 추가로 학교 생활 체육 활성을 위한 예산도 확충하겠습니다.
예술학교 유치로 다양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일광초등학교 폐교부지를 활용하여 음악, 미술, 무용, 스포츠 등의 문화예술 교육을 지원하고 복합예술문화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문화예술교육의 공적 책임으로 관련 업계 종사자들의 고용 안정도 챙기겠습니다.
기장군을 예술과 문화의 도시인 아처시티로 만들겠습니다. 기장읍성 복원과 더불어 죽성리 외성, 기장향교, 기장산성 복원 및 주변 정비를 통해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품위 있는 기장으로 만들겠습니다. 기장읍성과 기장시장을 연계하여 도시재생과 문화예술이 결합되게 하겠습니다.
산과 바다, 역사가 어우러진 관광벨트를 구축하겠습니다. 역사와 문화, 쇼핑이 어우러지는 체류형 관광도시로의 개발은 물론 드라마, 영화 촬영지를 기반으로 한 관광상품도 개발하겠습니다. 일광 임랑해수욕장을 대한민국 최대 해양레포츠 산업단지로 조성하기 위해 대변항에서 죽전항 일광해수욕장에서 임랑해수욕장 동남권을 연결하는 해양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국내 최대 해양 페스티벌과 체류형 축제 관광 상품을 개발하겠습니다. 해양 레저 스포츠 인력 양성을 통한 일자리 창출에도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감염 공공보건의료 관리체계 구축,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의 급만성질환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심뇌혈관센터 및 소아환자 치료가 가능한 의료진 및 병상을 확충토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병 비상사태 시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의 감염병 전담병원으로의 신속한 전환 시스템도 구축하겠습니다.
예방 중심의 재난재해관리 컨트롤센터 운영을 위해 재해재난시설과 장비의 현대화 및 인력 보강과 기장 내 위험시설물 계측 및 상시 모니터링을 실시하겠습니다. 우범 예상지역 씨씨티비 및 비상벨을 확대 설치하겠습니다.
여성과 아동이 안전한 기장, 가정폭력처벌법 개정을 통해 피해자의 안전 및 인권 보호와 가해자 처벌을 강화하겠습니다. 변형 카메라 이력정보 시스템을 구축하고 영상 유포, 협박 및 합성 피해 처벌 규정 마련 등 디지털 성폭력 범죄 근절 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스마트 여성 안심통합 네트워크 구축 등을 통해 여성 일 인 가구 불안을 해소하겠습니다. 어린이 교통안전 강화를 위해서는 통학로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옐로우 카펫 확충, 등하교 시간 통학로 집중 단속, 농산어촌 아동통학버스 확대 배치를 이루어내겠습니다.
반려동물 복지센터를 설립하여 유실, 유기동물의 보호 및 사육환경을 개선하고 유기동물 공공입양센터를 조성하겠습니다. 동물 학대 방지와 동물 보호를 위한 구조 및 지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반려동물 놀이터 및 쉼터를 조성하겠습니다.